자, 모발이 주로 이런 모발들은 위에가 곱슬이고 나머지는 파마를 했던 경우나 웨이브가 있던 경우들이 많아요. 그리고 주로 보면 여기는 1-1을 펌제를 써요. 1-2나 거의 아니면 곱슬이다 2-1도 쓰기도 하는데, 자, 이때 약 바를 때 절대 두피 닿지 않게 하고요. 자, 손님한테 물어본 겁니다. 자, 여기 곱슬 심해서 여기가 포인트냐? 둘 다 잘해야 되지만은, 근데 여기는 무조건 잘 나올 확률이 많으니까, 근데 여기가 효과를 더, 복구 효과를 더 높였으면 좋겠느냐, 그걸 물어봐야 돼요. 이 곱슬 심한 모발들은 올레틴 하면은 머릿결 무조건 잘 나와요. 근데 이제 손님이 집에 가서 하루 24시간 정도 참고 견뎌서 여기에 모발이 효과를 높일 것인지 손상된 모발, 이걸 물어봐야 돼요. 아니면 하고 나서 오늘 어디 가야 돼요. 누구 만나러 가야 돼요. 그럼 오늘 감고 간다. 이럴 때도 달라지긴 하는데, 일단은 복구는요, 복구 크림만 했을 때 복구 시술하고 최소한 12시간 이상 있는 게 좋아요. 모발에 이제 양생이 되는 시간이 필요하죠. 이 시멘트도 발라놓으면 양생의 시간이 필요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그래서 이제 복구를 하는데, 자, 여기 부분에 펌제를 바르잖아요. 그럼 펌제 발랐을 때 보통 20분 정도 되면 다 펴져요. 곱슬이. 근데 이게 곱슬 머리가 펴졌는데 약을 더 방치할 필요가 없어요. 매직 스트레이트는 발랐을 때 딱 펴져 있으면은 연할 테스트하게 방치할 필요가 없습니다. 환해가 된 거예요. 자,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 이제 할 때 여기 있죠. 여기 경계선. 곱슬이 심한 분은 경계선 되게 힘들어요. 이때는 어떻게 하냐면은 우리는 올레인을 발라요. 어제도 왕 선생님 그 완전히 곱슬머리 여기 막 끊어진 모발 시술했는데 방금 전에 유튜브 올렸거든요. 올레인을 발라요. 올레인을 바르면 약이 안 스며들고 천천히 스며들어요. 그래서 1-1 약을 여기 올레인 바로 앞에까지 발라요. 살짝. 거의 붙여서. 경계선에다, 여기 이제 경계선을 같이 바로 곱슬 앞에까지 올레인 바르거든요. 자, 그래서 올레인을 발라놓고 이렇게 펌제를 바릅니다. 만약 올레인 안 바르고 펌제 바르면 이 부분이 강한 약, 1- 약이 묻잖아요. 여기는 이제 시간 지나면 끊어져요. 왜 끊어지냐면 곱슬 모발이든 어떤 모발이든 뿌리 부분은 가장 약해요.
아주 약한 모발인데 두피에 약을 발라서 이제 끊어지지 않겠지만, 만약에 경우에 따라서 끊어지지 않고 어제 같은 경우에요. 그냥 시간이 지나서 4개월, 5개월 지나면서 자라나는데 이 모근에 약이 묻으면 꺾이잖아요. 다 눌리잖아요. 일반 파마도 해봤잖아요. 근데 이게 처음엔 끊어지지 않지만 이게 붙어서 있어요. 달랑달랑. 그러다가 시간이 지나면서 모발이 마르게 되면 단단해지잖아요. 그러면 막 머리 빗질도 하고 그러다 보면 얘가 하나씩 끊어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두피에 약이 묻었던 게. 그래서 어제 보면은 1년 반 정도 됐는데 이 부분에 머리가 상당히 많이 끊어졌었어요. 서서히 끊어진 거예요. 시간이 지나면서. 나도 모르게, 지도 저도 모르게. 그게 다 뿌리에 약을 발랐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처음에 꺾이지 않더라도. 그래서 내가 빗질할 때마다 늘 강조하는 부분이 있어요. 약 바를 때. 자, 그래서 여기에 환원을 하고 여기는 복구매직 클리닉, 복구를 매직으로 클리닝하는 거예요. 여기 환원을 하게 하잖아요. 그래서 환원 후 올레틴 복구매직 클리닉 펌인데, 내가 오늘 이제 이 방법이 두 가지 있어. 그거 각 선택하는 건데, 환원을 하고 나서 샴푸실에 가서 바로 중화를 해요. 물로 씻어낸 다음에 중화를 하고, 환원 다 됐으니까 중화를 합니다. 그런 다음에 나와서 아까 말한 올레틴 시술을 하는 거예요. 근데 중화를 하고 나올 때는 오늘 감지 않은 경우들이 많아요. 집에서 감는 거죠. 그래서 약간 눅눅한 느낌으로 집에 가게 되는 거죠. 그래서 나와서 시술 어떻게 하겠어요? 레시피가. 자, 펌젤 발라서 환원했습니다. 그 다음에 나 오늘 감고 오늘 감으면은 100점, 집에서 내일 감으면 120점 이렇게 알려줘라는 거죠. 효과가. 그러면 효과를 높이기 위해서 약간 모자를 쓰고 가든 뭐 어쨌든 집에 가서 내일 감을게요, 모레 감을게요 이렇게 하는 분들이 많아요. 10명 중에 7명은 내일 감는다 그래요. 효과 때문에. 그 원인에 대해서 설명 이따 드리겠지만, 그래서 집에서 감아도 된다 그러면 효과를 높이기 위해서 이 부분 효과를 높이는 거예요. 여기는 좀 펴지니까. 그래서 나와서, 그러니까 중화했잖아요. 그건 중화했으니까 샴푸 깨끗하게 나와야겠죠. 샴푸하고. 그리고 나와서 이제 아까 그 말한 올레틴 바른 거예요. 케라틴 바르고 20분 골고루 발라야 됩니다. 빗질하고. 그 다음에 올레인 바르고 20분. 그리고 말려서 매직기로 작업하는 거죠. 프레스 작업을. 손상 정도에 따라서.
근데 이런 경우도 있어요. 여기는 웨이브가 저 있어. 예를 들어서. 근데 웨이브를 살리고 싶어요. 웨이브 괜찮아. 근데 그냥 곱슬이 아닌데 그냥 여기가 너무 부시시해. 예를 들어서 약간 보통 부시시한 모발 있잖아요. 뿌리 살려서 여기만 매직을 하고 이 웨이브를 살리고 싶어요 할 수도 있잖아요. 그죠? 이런 경우는 여기만 이제 보통 이런 건 1-1이 아니라 2-1 확률이 많죠. 아니면 이제 약간 염색으로 손상이 됐거나 위에가 뭔가 문제가 있을 때 이렇게 하는데 여기만 약을 바르죠. 근데 여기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약 바를 때 여기는 약이 스며들면 안 되겠죠. 어떤 방법으로도 스며들면 안 되잖아요. 그럼 웨이브진 모발이나 올레인에 발라놓던지 여기만 환원해요. 그럼 여기만 뿌리 볼륨 매직을 하고 뿌리 볼륨 매직, 뿌리를 이제 환원했잖아요. 환원하고 나와. 그 다음에 여기는 웨이브가 그대로 있을 거 아니에요. 그 다음에 여기 부분을 이제 매직을 해야 돼. 볼륨 매직. 이럴 경우에는 이 부분을 복구해야 되잖아요. 여기는 뿌리 살려서 매직을 해요. 아니, 뿌리만 살려놓고 여기에 나트륨을 발라. 다 발라도 돼요. 그래서 20분. 그다음에 올레인 발라. 그래서 20분. 그리고 있다가 여기를 세팅으로 말아. 복구를 해야 되니까 웨이브를. 그리고 나서 여기를 펴주는 거죠. 매직기로 프레스 작업을. 그러면 여기는 매직이 되고 여기는 웨이브가 유지가 되는 복구 클리닉이 되는 거죠. 이런 경우도, 이런 시술도 있었어요.
중화는요?
중화는 여기만 하면 되죠.
한번 헹궈야겠네요.
그렇죠. 세팅 풀고 나서 프레스 작업하고 여기 중화하면 되는 거죠. 이렇게 할 때 이제 여기 웨이브를 더 이제 살리고 싶다든가 아니면 너무 부시시해서 약간 늘어지게 하고 싶다 그러면 로또 조절로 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복근은 머릿결을 좋아지게 하는데 컬을 만들지 못하고 컬을 약간 느슨하게 할 수 있어요. 자, 이렇게 하는 경우가 있고, 자, 어제처럼 여기서 이제 샴푸를 해야 돼. 어제 보세요. 머리가 이렇게 아주 부시시한 곱슬이에요. 유튜브 오늘 날짜로 보면 제가 올려놔서 어제 시술하는 전 과정을 몇 개 있어요. 그 다음에 여기는 손상이 됐고 여기는 탈색이 돼 있었어요.
그래서 어떻게 펌제를 바르냐면 어제 샴푸를 하고 한 경우입니다. 1-1을 발랐어. 그 다음에 여기는 산성 먼저 발랐어요. 나중에 산성 시간 타임을 이렇게 두는 거예요. 이미 매직이 돼 있는 그곳에는 굳이 다른 강한 약을 쓸 필요가 없어요. 산성만 해도 됩니다. 이렇게 해서 세척을 하고 나와서 중화 안 했어요. 그 다음에 여기 다 전체적으로 140도로 이제 눅눅해 있잖아, 그죠? 올레틴 했으니까. 케라틴 바르고 20분, 올레틴 바르고 20분. 그러고 나서 빨리 안 마르니까 140도로 매직기로 이제 좀 이렇게 건조시키고, 그다음에 이 부분은 160도까지만 써야 돼. 끝에 부분은. 그럼 어떻게 돼요? 처음에 140도로 수분 다 날렸죠. 그 다음 160도로 다 해요. 근데 이 부분 있죠? 건강 곱슬 심한 부분. 여기만 이 목 뒤쪽은 200도로 하고 옆 사이드는 190도씨로 해서 프레스 작업한 거예요. 그리고 펌제는 다 발랐잖아요. 근데 중화를 다 했어. 그러고 나서 헹구고 나서 이제 마무리하면 되는 거예요. 올레인을 바르기 때문에, 많이 바르기 때문에 매직 작업하면은 이렇게 윤기가 딱 나요. 그 다음에 온도가 보통 10도, 15도 이상 차감시킨다 그랬잖아요. 올레인을 바르면. 케라틴도 높은 온도에 견딜 수 있는 제품이고 올레인도 높은 온도에 견딘 제품이기 때문에 모발 손상이 확실히 다른 것보다 안 되는 거예요. 근데 대부분 미용사들은 신데렐라 바르고 매직 땡겨버리잖아요. 모발이 건조해져 버리는 거죠. 딱딱해지고. 다음 번 펌 안 되고. 근데 올레틴 하면은 다음번 3개월, 4개월 있다 2개월 이상 있으면 펌이 되는 거죠. 왜냐하면 손상이 많은 모발은 탈색을, 이게 올레틴의 효과, 탈색을, 예, 지금상 경험을 보면은 보편적으로 탈색을 3번, 4번 하면 모발들이 있어요. 그런 경우들은 보통 3주에서 4주가 미용사 머리바 했을 때 그 미용사들이 머릿결이 되게, 우리 여기 1년 과정 공부한 친구 있어요. 지금 안 끝났는데 한 3, 4주 정도 가더라 이거예요. 그리고 우리 손님 중에 여기 아주 1-1 곱슬 모발이고 여기는 복근하신 분 있어요. 근데 이 부분 복근해 놓으면은 이 부분이 두꺼우니까 약을 안 쓰잖아요. 복근하잖아요, 계속. 여기만 이제 펌제 쓰는 거니까 보통 한 4, 5개월 동안은 이 부분도 머릿결이 건강하다 이거죠. 그냥 매직만 해도 이상할 일 없잖아요. 근데 복근하니까 여기가 건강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리고 그냥 복근했던 사람들 같은 경우 있죠. 손상돼서 부시한 모발들. 평균적으로 3, 4개월 정도는 머릿결이 되게 부드러움을 가지고 있다 얘기를 해요. 딱딱하지 않고.
근데 보통 염색을 한 4번, 5번 정도 하는 모발들이다 그러면 한 2, 3개월 그 정도 효과가 있다 생각하면 되는 거죠. 근데 효과가 떨어지면 원상태로 확 나빠지냐, 그게 아니란 거죠. 그 부드럽고 윤기난 느낌이 이제 그렇게 유지된다, 그만큼 이제 멈춘다는 거지. 그래서 복구 클리닉은 현대 모발들이 너무 손상이 많기 때문에 우리가 이 메뉴로 고객들을 많이 매출을 올리고 있다는 거죠. 근데 이거를 내가 잘한다는 거를 말하지 않으면 손님들 알 길이 없잖아요.